안녕하세요, 키버덕입니다. 저소음 스위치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반저소음 스위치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반저소음 스위치는 일반 스위치와 저소음 스위치의 중간 정도 되는 소음을 가진 스위치를 말하며, 일반 스위치는 타건감은 좋지만 소음이 너무 크고, 저소음 스위치는 소음은 작지만 타건감이 별로다 싶을 때 잘 어울릴 만한 스위치가 바로 반저소음 스위치인 것 같아요. 다만 반저소음이라는 게 명확히 딱 정해진 분류는 아니고 저소음 스위치로 분류하되 소음의 정도에 따라서 정해지는 듯 싶고요. 사용자들의 후기나 경험에 의해서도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반저소음 스위치 중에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던 후아노 자비스JJ, 기성품 반저소음 스위치로 잘 알려진 HMX목새, 그리고 얼마 전 출시한 신상 HMX타로 저소음 세 가지 스위치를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하나씩 스펙을 살펴볼게요. 모두 공장 윤활이 되어 있는 저소음 리니어 타입으로 키압은 자비스가 삼십오로 가장 가볍고 목새와 타로 저소음이 약 오십으로 비슷했습니다. 트래블, 총 이동거리는 자비스는 사 점 영 밀리미터이고 목새와 타로 저소음은 약 삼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 이제 스위치를 장착하고 타건해 볼게요.
오늘 소개한 반저소음 스위치 삼 종은 폼떡 키보드라면 하우징 종류에 상관없이 모두 잘 어울릴 것 같고, 자비스 스위치의 경우 다른 스위치에 비해 잡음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벼운 키압의 자비스 스위치를 가장 좋아하지만 반저소음 스위치를 추천해야 한다면 목새와 타로 저소음을 추천할 것 같아요. 로우피치 리니어 또는 저소음 스위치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반저소음 스위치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